자, 주인분 루니 한번 붙여볼게요. 요거랑 요겁니다. 총 루니 두 방. 주인분 팀은 잠깐 보면 맨유 이천억 스쿼드. 와, 와, 개쩌는데? 음. 아, 성능은 안 줄 수 있지. 왜냐면 당연히 지알 루카쿠고 하고 하니까. 야, 두 방? 아니 왜부터 육화만 레이나 진짜. 사전 예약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낸 분들 안 합니다 진행. 루니는 저거 생제대가 더 구하기 힘들잖아요. 생제돼서. 어. 생제돼서. 아씨. 아니 레이나 진짜 씨. 아, 공지 옆에 써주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 난 머리 그대로 같은데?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그렇지. 좋아. 삼복. 삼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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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좋아요 지금. 슬슬 온다. 슬슬 온다. 슬슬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이제 요거 없애고 이런 거 안 붙어요 제발. 어, 금가가 쉬운 게 아니라서. 그렇지. 좋아 좋아. 내가 원하는 대로 되고 있어 지금. 내가 지금 원하는 대로 되고 있어 지금. 마지막 페페레나. 설마 진짜 눈치 없게 하지 마라. 눈치 없게 붙이지 마라. 붙지 마라. 눈치 있어라. 에이, 레이나 붙겠어런데. 주인분, 저는 지알 루니 먼저 갈게요. 약간 느낌이 지알 루니 먼저야. 어, 원래 이런 건 약간 저 비싼 거 먼저 가는 게 맞아. 지알 루니 먼저. 지알 루니. 지알 루니. 이거 좀 많이 튕겨야 돼. 이거 조금 튕기면 안 돼, 여러분들. 많이 튕겨야 돼, 많이. 어제도 제가 금카 묻혔어요. 어제 저 엠씨 맨디 금카 묻혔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일 일 금 한번 가보자. 이거는 가격도 중요한데 그냥 금카 자체가 구하기 힘들어요. 어, 금카 자체가 부, 그 구하기 힘들어. 생지라서. 공급 제한도 아닌 생제. 그냥 아예 생제예요. 카드가 아예 안 나와 이거는. 모든 시즌 자체가 다. 다른 거 다른 시즌도 다. 루니 자체가. 그래서 지금 지알 루니랑 티씨 루니 총 두 방 준비했어요, 주인분이. 주인분 맨유 현재 이천억 구당가치. 요것만 붙으면 바로 이천이백억. 맨유의 레전드 짝. 지금 누르면 오늘 금카가 빠! 쉽지 않네 진짜. <laughs> 아니요 주인분, 우리에게는 티씨 루니가 있습니다. 자 주인분, 우리에게 티씨 루니가 있어요. 제가 저 지알 루니보다 티씨 루니가 훨씬 좋아요 주인분. 지알 루니보다 티씨 루니가 훨씬 좋아요. 제가 써봤는데 원래 금카 진짜 안 붙어 원래. 어 티씨가 좋아. 나, 나 왜냐면 이게 지알이 비싸긴 한데 티씨가 좋아. 티씨. 됐다! 왔다! 루니 제발! 빡! 아. 야, 진짜 안 붙는다 금카 씨. 와, 야 금카 씨. 엘아이 넥스트 씨. 죄송합니다. 아. 야 진짜 안 붙는다 금카. 아 주인분 그냥 이거 근데 구하기 힘들어서 아마 만드신 거야 이거. 아 루니만 딱, 아 루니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 씨.